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시지요?
네, 한 말씀, 네.
안 들려. <laughs> 자, 큐. 아, 됐냐요?
네.
네, 아니, 말씀, 네.
응.
네. 오늘 긴 시간 동안까지 아, 아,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사랑하고 자랑스러운 애국 시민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, 이 나라가 누구의 나라입니까? 이건 국민의 나라입니다. 나라가 있어 국민이 있는 것이지, 아주 국민이 있어야 나라가 있는 것이지, 나라가 있어 국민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. 또한 이 탈원전 문제, 이건 최재형 감사원장이 오백삼십여 개의 아무리 지우고 감춘 어, 자료라도 다 복구, 예, 파일을
파일.
이렇게 막 많은 분들이 쳐다보시고 응원하시고, 네.
예, 다 찾아내셔가지고 그 증거자료 검찰에 넘기셨습니다.
지금은 응원,
아, 거기에 낱낱하게 모든 정보가 다 들어있고, 자, 탈원전을 하면서 월성 일 호기 중단시키고 신한울 삼, 사 호기 중단시켜서 폐쇄하고 중단시켜서 북한에 넘기겠다는, 전기를 공급하겠다는 월, 어? 원전을 상납하는 그러한 사태, 이거는 이적행위 아니겠습니까? 이것은 분명 여적죄에 속합니다. 여적죄는 바로 사형입니다. 국민 여러분, 깨어나십시오. 그 돈이 무려 오천, 우리 오천만 국민 여러분이 백 년 동안 이천조에서 삼천조 그 혜택을 보고 사셔야 되는데, 그게 만일 중단되고 폐쇄가 된다면 그 돈이 모두가 국민 여러분께 고스란히 손해로 돌아갑니다. 여러분 받아보시는 전기 고지서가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겁니다. 그 많은 돈을 혜택을 봐야 되는데 못 보고 있지 않습니까? 또한 일자리 만든다고 일자리 창출 대통령이 되겠다고 하시던 분이 일자리는 두 군데만 따져도 벌써 팔천에서 만여 명의 일자리가 없어지고, 지금 통계적으로는 약 백칠십구만 명의 일자리가 없어졌습니다. 지금 거리에는 실업자가 늘어나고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은 하루에도 몇 명씩 자살을 하는 이러한 나라가 과연 정말 국민을 위한 나라입니까? 여러분, 이제라도 깨어나셔서 이 나라 대, 자유 대한민국 여러분들이 일깨워 주시고 함께 뭉쳐서 자유스러운 자유 대한민국, 우리가 옛 조상들하고 선조들한테 물려받았던 이 자유스러운 자유 대한민국 자식들과 후손들한테 떳떳하게 당당하게 물려줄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제는 행동으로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야만이 이 나라 자유 대한민국을 재건할 수 있습니다. 국민 여러분, 이제라도 깨어나시기 바랍니다. 호소합니다. 간절히 호소합니다. 이제 함께 아스팔트에서 자유를 외쳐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한번 연락처랑 전화번호 좀 받을 수 있어요?
안 주실 거예요?
네네네.
빠지실 거죠?
네네. 네, 그만하겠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방송을 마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네, 여기서 네.
네.
예, 내일 또
네.
촬영을
네.
뵙겠습니다.
네.
저희는 끝까지 갑니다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.
네.
우리는 진실을 위한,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, 그 승리를 위해서 끝까지 갑니다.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.
파이팅! 파이팅!
자유대한민국 만세!
화이팅! 화이팅!
만세!
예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.